안녕하세요. 다른 그림 찾기의 달인 Coco에 방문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문제는 총 다섯 문제이고 구십 초 동안 다른 그림 세 개를 찾아주세요. 그리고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럼 시작해볼까요? 첫 번째 문제입니다. 삼십 초 남았어요. 시간이 다 되었어요. 그럼 어디가 정답인지 알아볼까요? 두 번째 문제입니다. 삼십 초 남았어요.
시간이 다 되었어요. 그럼 어디가 정답인지 알아볼까요? 세 번째 문제입니다. 삼십 초 남았어요. 시간이 다 되었어요. 그럼 어디가 정답인지 알아볼까요? 네 번째 문제입니다.
삼십 초 남았어요. 시간이 다 되었어요. 그럼 어디가 정답인지 알아볼까요? 마지막 문제입니다. 삼십 초 남았어요. 시간이 다 되었어요. 그럼 어디가 정답인지 알아볼까요? 다섯 개 문제를 다 푸셨군요. 잘하셨어요. 다른 그림 찾기는 매일매일 하시면 집중력, 관찰력, 기억력에 좋습니다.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감사합니다.